유하 김윤태편 지난 이야기.
아, 뽀뽀하는 걸 왜 찍어요?
하다가 보니까 찍혔어요.
아, 개새끼가 죽을래? 아, 씨발 새끼 뒤질래? 너 뭐 하는 거야? 제 몸속에 또 다른 자아가.
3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빠 이런 거 봐야 된다고.
윤태씨 다리가 더 얇다.
줘.
되게 가정적이시네요.
저요? 그래도 여자친구한테 못해준 게 많아서 사소한 부탁 다 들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오. 오.
아니, 그거 씻고 줘! 어? 싸가지고.
놀랐어, 방울아?
아니, 또. 야. 아, 씨발, 사랑해. 아, 씻어. 생방 아니지?
응.
씻어. 맨날 승냥이 방송 봐, 얘가. 너 승냥이 좋아하냐?
아, 뭘 좋아해.
아, 씻어.
알았어.
에이씨. 또 어디야, 어디 어른 앞에서 싸가지 없이 말 그렇게 토달아도.
동생 아닌가요? 윤태 씨가?
네? 뭘 동생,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숨겨놨어? 보물 숨겨놨어? 뭐야? 제 동생이죠. 네. 근데 애가 아직 애예요, 애. 아, 제 핸드폰 못 봤어요?
네.
아, 어디다 놨지?
방울아.
몸에서 썩은 내가 나.
나 샤워 안 했다고.
몸에서 아주 쓰레기 썩은 내가 나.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13시간 뒤.
아니, 이 새끼는 뭐 13시간을 자고 있네. 저 윤태씨! 잠을 왜 이렇게 오래 주무셔? 저 윤태씨 오늘 뭐 일정 있으시다고 지금 13시간 잤거든요. 저녁 8시입니다, 윤태씨.
불 끄라.
일어나셔야 돼요.
아, 불 끄라고, 씹새끼야.
어디 뭐 나가신다고?
아이!
여자친구분은 어디 가셨어요?
맨날 자다가 사라져. 방울이 일로 와. 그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생각은 저 뭐야? 에? 벌레도 일찍 잡아먹어요.
저녁 8시인데요. 오늘은 어디 가시나요?
자, 밥 먹고 PC방.
네. 바로 나가시나요?
아이, 안 해, 안 해.
세수라도 안 해요?
못 먹을래.
여기 인천 맛집 뭐가 있나요?
인천 맛집이요? 인천 맛집이면 되게 많죠. PC방 음식도 있고.
그래서 PC방에 왔다.
친구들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아, 몇 살이야 너네들? 몇 살? 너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누구야?
흐뭇해하는 윤태씨다.
유미는 뭐 알바 아니고 그렇다고 합니다.
유미?
그렇다고 합니다.
아, 평소에 이렇게 좀 인기 체크를 좀 하시나 봐요?
아, 하죠.
아, 진짜 만났어. 집 가려다가.
사진 찍어주세요. 아, 이제 유튜브 그래. 이제 유튜브로 다시 활동함으로써 이 곳을 다 저를 알아볼 수 있게 해야죠.
아하. 지금 2년이 하셨는데 어떻게 알아봤어요?
아, 몰라요. 알아요. 그냥. 유튜버 아니었어요?
그래.
5학년 때부터 팬이었어요.
친구들 얼굴 나와도 돼요?
네. 네. 저 찍어주세요. 뭐 하는 거예요?
저는 조금만요. 김윤태. 김윤태 다큐. 평소에 김윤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냥 잘생겼고 착하게 생겼긴 되게 착하시 착한 거.
김윤태 이미지. 김윤태 어디가 좋아요?
얼굴이요. 얼굴 다 좋아요.
얼굴. 예의 바르네요, 굉장히 친구들이.
저런 개급식 새끼들이 나라를 망쳐요.
어허.
아빠 욕하고 씹새끼.
재건아, 이 형은 세 번째다.
분명히 김종남 욕한 새끼 있을 거예요. 앞에서 웃고, 앞에서 웃고 뒤에서 칼 꽂는 그런 새끼들이라.
아, 그건 맞지. 그건 맞죠.
아, 차라리 철구형 PC 가죠. 왜냐면 여기 음식이 맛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틱 있어가지고.
아, 틱이 좀 있으시군요.
네, 틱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잘 나오네. 아니, 뭐 그냥
웃길라고 염병을 하는 윤태씨다.
괜찮아요? 많이 뜨겁나요?
살짝 뜨겁네. 깜짝 놀랐네. 아, 맛있네. 휴게소동 같네요, 진짜.
평소에 PC방에서 좀 자주 드세요?
네. 응. 또 장난전화, 이 씨발 새끼 진짜. 야, 장난전화 하지 말라고. 네, 고소할 거예요, 진짜로.
동나나나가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종나나남. 우리 아빠 놀리는 거 아니야. 신태일 개병신 새끼가 유행시킨 거예요.
창나나남 종나남 창나남 종종나남 종나나남.
아, 진짜 짜증나는 게. 너는 내가 씨발 죽여버릴 거야, 개새끼야.
아, 짜증나, 씨발.
하체가 부실하다.
아, 씨발, 또 모양 빠지네. 아, 미친년이.
뭐가 나라고 한 거예요?
고양이 보고 맨날 지래요.
아, 어떤 이유죠?
미친 이유죠.
여자친구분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저는 그냥 데이트를 하도 안 해서 데이트 좀 하고 싶어요.
데이트.
뭐 할 거야? 뭐 노래방 가?
아니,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지금 씨야 뭐 할 건데 데이트?
아, 누가 지금 하재? 그냥 평소에나 좀 해달라고.
아니, 이 형이 말하는 거는 지금 뭐 하고 싶냐 말하는 거잖아.
아니야, 아, 지금 집 가고 싶어. 저희 집.
너네 집? 미안한데 너네 집이 내 집, 내 집이 니네 집. 항상 이렇게 꼭 튕기네요, 시학년이. 어? 그지?
지금 진짜 싫은 거라고.
아주 어디서 앙탈이야! 어디서 이렇게 튕겨주네요. 그래서 또 집 가서 사랑을 해줘야겠죠?
어떤 사람?
뭐 신체적 접촉을 해야죠. 오래간만에. 여자친구가 또 막 자박곰이라는 <laughs> 말 있지 않습니까?
박으면 너는 꼼짝 못해.
막 어쩔 줄 막. <laughs> 아, 왜요?
왜 성희롱해?
자박곰이라는 게 왜 성희롱이야?
아, 뭐 성희롱이지.
너 아니, 자박곰이 뭔데 말해봐.
자주.
어, 뭔 소리야? 뭔 자지박곰이냐? 뭔 소리야?
무슨 뜻이죠?
에? 저는 예.
다른 게 있나요?
저는 자라 모양 박하사탕 꼼장어 얘기하는 건데 무슨 아, 그럼요.
새로운 메뉴인가 봐요?
저희 집 앞에 맛있는 음식점 메뉴거든요.
아, 꼼장어.
예, 근데 뭔 자지박으면 꼼장어, 뭔 소리야 그게? 왜 맨날 술 처먹으러 댕겨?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그럼 네가 놀아주든가. 니는 나 말.
에이씨!
평소에도 이렇게 좀 소리를 많이 좀 지르나요, 윤태 씨가?
아니, 저 별로 안 질러요, 저. 안 질러요.
네.
안 질러요. 아니야.
좀 약간 한남충 스타일이시네요?
예? 한남충이라고요?
예, 약간 뭐 페미들이 말하는 소리 지르고.
한남충은 너고요. 한남충 너고요. 이 소시 새끼야. 한남충 너고요. 저는 대추예요, 대추. 네.
대추요?
아니, 뭐 저희 집에서 하루 더 주무실 건가요?
내일까지 찍어도 될까요?
아, 예, 뭐 그러셔도 되고. 저 방송하는 거 보시는 게 낫잖아요.
예.
사람들한테 어떻게 제가 방송하는지 보여드리기도 쉽고. 네.
이 여자친구분 혹시 이렇게 바탕화면에 좀 야동이 깔려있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냥 뭐 제 원래 이래서 괜찮아요.
어허, 같이 보시지는 않죠.
아, 안 봐요.
왜 따로 노세요? 여자친구분 게임하시고.
아, 맞다. 아, 맞다. 제가
예? 예.
까먹은 게 있는데 지금 원래 제 집 재울라 했는데 꺼져주세요.
예? 왜 갑자기?
이유는 없고 그냥
야, 내일 저기 정지 풀린다고.
아, 꺼지라고.
내일 팝콘TV.
아이씨. 가시라고.
아, 진짜 가요?
가. 나가. 자.
아, 저기.
아봐, 시끄러워. 오케이.
내일
아이, 죽어. 안녕.
새끼 이거. 종나나남 종나나남 종나남 종나남 종종종종 종나나남 종나나남 에서 종나남. 아유, 내일까지
갑자기 빠따를 들고 나오는데.
말 나온 김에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원조를?
일본 형님 길 가다가 만나시면 형님 콩줄 날 줄 아십시오. 어설픈 깡패 하지 마십시오.
앵그리 병신, 앵그리 병신 27 하하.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